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됨의 동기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 가지 이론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진화론적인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화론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그렇죠. 다윈이라는 학자가 생각이 날 것입니다. 자, 다윈이 말한 진화론적인 어떤 관점에서 이러한 것을 사회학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이론이 바로 진화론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진화론적 관점의 초점은 무엇이냐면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 바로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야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숙명적인 것, 운명으로서 그냥 받아들여지는 것, 진화론적인 어떤 측면에서 있는 그대로 나에게 전달되는 것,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바로 진화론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진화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인간이 결혼을 하게 되면 가족을 형성하게 되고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숙명적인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족을 형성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녀를 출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그러한 출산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자녀를 출산하는 이유는, 근본적인 이유는 진화론적 측면에서 유전자를 보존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무엇이냐면 종족 보존의 어떤 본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자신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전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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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것이 바로 진화론적인 측면에서의 가장 큰 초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어떤 투자를 담당하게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걸 쉽게 말해서 종족 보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즉 종족을 보존함으로 인해서 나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연결시켜서 그 종족이라든가 유전자를 계속적으로 보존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진화론적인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유전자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급변하고 변화되어 가는 어떤 환경 속에서 그 환경을 얼마나 잘 적응해서 그 유전자와 종족을 계속적으로 보존하느냐, 그것이 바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육 장식이 아닌 잘 적응하는 개체가, 그 개체가 바로 이 다른 어떤 다음 세대, 다음 세대의 어떤 종족과 유전자를 보존하는데 굉장히 우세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환경의 어떤 적응력에 관련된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있어서 부모의 어떤 강한 도구적 어떤 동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성취하지 못한 것을 자녀를 통해서 성취하기를 기대하는, 그로 인해서 대리만족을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진화론적인 어떤 특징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예로 한번 들어보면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나는 이거를 잘 하지 못했는데 너는 다음에 나를 대신해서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내가 해보지 못했던 피아니스트가 너는 나중에 나를 위해서, 아니 너를 위해서 좀 더 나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 피아니스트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강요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부모가 어떤 자녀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개성이라든가 발달적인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가 하지 못했던 것을 자녀가 그것을 대신해 주기를 바라는 어떤 대리만족적인 측면에서 아이들한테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론적인 어떤 측면의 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인간은 굉장히 긴 의존기를 통해서 자녀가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 인해 가지고 부모는 자신의 유전자를 후대에게 전달하는 어떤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진화론적인 관점의 큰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